고물가, 고물가, 고물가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돌아보면 어느 순간 가격이 올랐다고 말이죠. 다른 건 몰라도 우리 실생활과 밀접한 것이 더 그렇죠. 이런 것의 대표는 역시나 김밥과 짜장면입니다. 친숙하고 우리가 자주 사먹는 대표적인 먹거리죠. 다른 것과 달리 먹거리와 같은 외식비 가격 상승은 피부로 와닿습니다. 가격 상승이 눈에 보일 정도니 말이죠. 부담없이 하나 먹어볼까? 이런 생각을 했던 김밥도 이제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차라리 삼각김밥이 좀 더 낫다는 생각이 들 정도죠. 가격을 놓고 본다면 김밥도 이젠 쉽게 먹기 쉽지 않네요. 서울시만 놓고 본다면 22년 2월 2,800원이었습니다. 23년 1월 기준으로 300원입니다. 1년 만에 평균 300원 올랐네요. 가장 대표적인 음식인 짜장면입니다. 현재 짜장면 가격이 제일 높은 지역은 제주도입니다. 충북 지역이 제일 가격이 저렴하네요. 생각해보니 짜장면은 동네 말고는 먹은 기억이 없네요. 제주도만 유명해서 일부러 먹긴 했는데 말이죠. 아마도 제주도가 비싼 이유가 그런 관광객들 대상이 있기 때문이겠죠. 서울과 광역시만 놓고 본다면 확실히 서울이 가격이 비쌉니다. 서울에 거주하면 좀 더 생활이 팍팍한 이유가 나오네요. 소득이 높지 않으면 서울에서는 외식도 힘들다는 뜻이겠죠. 짜장면만 놓고 본다면 서울 기준으로 말이죠. 22년 2월에 평균 5,769원이었습니다. 23년 1월에 평균 6,569원이 되었습니다. 1년 동안 무려 800원이나 올랐네요. 짜장면에 들어가는 재료비가 많이 올랐죠. 그에 따라 가격 상승이 김밥에 비해서는 더욱 큰 듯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2년 1월 외식 물가 상승률은 7.7%입니다. 1992년에 14.4%로 상승한 이후 31년 만에 최고치네요. 물가 상승이 수치가 아닌 실생활에서 느껴질 수 있을 정도네요. 이럴 때 아끼는 게 맞겠죠. 그러면 소비가 위축되어 경기가 안 좋아질 텐데 일단 여러분은 소비라도 아끼는 게 맞겠죠.